김용민의 정치쇼 수요일 순서입니다. 자, 애청자 여러분들 문자, 의견, 사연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일공삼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어, 한 애청자분이 청취율 얘기 좀 그만, 네, 이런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청취율 올려달라는 이야기 들으실 때가 좋을 텐데.
<laughs> 네. 아예 댓글 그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팔구일육 번 쓰시는 분, 정상근 기자님 오늘까지 즐기세요. 내일부터 구박이 시작될 겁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청취율 조사가 오늘까지인가 보죠?
오늘까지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예. 아, 조규달님 청취율 오 퍼센트 가자라고 하셨고, 공구공팔 번 쓰시는 분, 청취율 전화 어제 받았습니다. 고현, 아, 아니, 김용민의 정치쇼라고 말했습니다. 잘했죠? 예, 이렇게 예, 반문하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예. 아이고, 이런 분 보면은 그냥 엔돌핀이 솟습니다.
네.
음,
여태까지 본 중에 가장 깊은 표정으로 앉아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문자는 말이죠. 어, 백 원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laughs> 받는 게 아니라.
백 원이요?
예, <laughs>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라디오 청취율 조사 마지막 날입니다. 뒷심발이가 중요합니다.
네네.
화끈하게 밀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성적이 언제쯤 발표가 되나요?
예. 십일월 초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아, 네, 그런가요?
예, 그 즉각 나오는 것은 아니고, 어, 하여간 오늘 여러분 마지막 날 많이 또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어, 오늘 그 생신이십니까?
아, 네. 생신까지는 좀 그렇고 생일입니다.
생일.
네네.
아이고, 오늘이 우리 정상근 기자 생일이군요. 어, 조진주님이 정블리 오늘 생일인데 점심 사드리세요라고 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예. <laughs> 점심까지 기다릴 생각 있습니까?
아니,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돈으로 받겠습니다.
예, 어떻게 하시지? 우리 저 정블리 생일인걸?
아, 저기 제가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을 같이 출연하고 있는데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이 오늘이 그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오늘이 이 주년이에요.
오, 그렇군요.
근데 같이 이제 시작한 날과 제 생일이 겹쳐가지고 작년에 좀 그게 인상이 깊으셨던 분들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김용민의 정치쇼에서 그걸 왜 알아야 되죠?
<laughs>
<laughs>
네, 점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오늘은 저 프로그램 이름 타방송도 어, 말씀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아, 네. 오직 김용민의 정치쇼만.
혼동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정치쇼 어, 정상근 기자와 함께하는 돈돈 브리핑으로 문을 엽니다.
네.
오늘 첫 소식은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구월 열린 이 삼 차 남북정상회담 결과 이 도출된 평양공동선언 그리고 이에 따른 군사 분야 부속 합의서를 비준했습니다.
예.
어, 비준에 따라서 이제 관보에 게재가 되면요, 이 평양공동선언은 바로 효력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 군사 합의서는 북한과 문서를 교환을 한 뒤에 이 바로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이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비준을 했는데요. 이 청와대 측 관계자는 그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늦어지는 과정에서 이 남북 관계의 속도를 내서 비핵화 과정을 견인하겠다라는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오프닝 때도 말씀하셨지만 이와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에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판문점 선언도 국회 비준을 못 받고 있는데 이 후속 합의를 받은 합의문을 왜 정부가 비준을 하냐라는 것인데요. 어, 이와 함께 이 군사 분야 부속 합의서의 경우 이 헌법 육십 조에 따라서 이것은 국가안전 보장에 따른 조약에 해당하기 때문에 국회 동의를 거치지 않으면 위헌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이 조선일보도 사설에서 이 문서가 우리 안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청와대가 독단으로 처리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나 청와대는 법제처의 해석에 따라서 국회 동의 절차를 생략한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합의가 이 판문점 선언의 후속 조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이미 판문점 선언이 국회에 비준 동의안을 제출한 상태인 만큼 뭐 이것까지 별도로 국회에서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법제처의 유권 해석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돈이 많이 들어가면 국회 비준을 받아야 하는데 뭐 평양 공동선언의 경우에는 뭐 이미 시설이 완비된 뭐 개성공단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재가동하겠다는 것이고 이 도로 철도 연결은 착공식을 하겠다라는 것이어서 뭐 이렇다 할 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라고도 하고요.
음. 예.
어 그리고 뭐 한겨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이 판문점 선언이 국회에 있는데 이 후속 합의가 먼저 비준된 게 뭐 순서가 애매하긴 하지만 이 판문점 선언 비준을 나몰라라 하고 정쟁화한 책임이 있는 자유한국당에서 이런 뒤바뀐 순서를 비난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사설에서 쓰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자유한국당은 완전한 비핵화 이전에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에 협조할 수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판문점 선언 비준을 하지 않고 왜 평양선언 군사 분야 합의서 이거를 국무회의에서 비준하느냐라고 하는데, 판문점 선언 비준에 협조를 좀 했으면은 <laughs> 이런 얘기할 때 사람들이 아, 설득력이 있구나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완전한 비핵화가 돼야 판문점 선언을 승인을 하겠다는 건데 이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판문점 선언이 지금 진행이 돼야 하는 측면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 뭔가 순서가 좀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은 이런 이야기를 해야 돼요. 판문점 선언은 물론이고 평양선언, 남북 군사합의서 이거 비준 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네.
비핵화 확실할 때까지는 할 수 없다.
네.
이게 정확한 의견 아닙니까?
네네.
왜 판문점 선언 비준은 건너뛰고 나중에 한 것부터 하느냐. 이 말 자체가 말이 안 돼요. 판문점 선언 비준 자체를 협조하지 않고 있는데 말이죠.
다음.
근데 이 남북 관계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 여론이 높기 때문에 뭐 그 얘기를 그 솔직하게 털어놓진 않고 그냥 조금 이렇게 약간 좀 애매하게, 그러니까 비핵화가 뭐 덜 됐다, 아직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판문점 선언이 비준에 아니, 아, 판문점 선언을 비준하는 것은 뭐 아직 이르다, 뭐 이 정도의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은 아마도 내년 초에 열릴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해를 넘기는군요.
네, 뭐 조선일보에서 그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일월 십일 이전에 열릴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한 바가 있는데, 어, 이게 외교 소식통이라는 좀 모호한 출처여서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태였는데요. 근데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어제 라디오, 러시아 라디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볼턴 보좌관은 이 트럼프 대통령은 아마도 새해 첫날 이후에 이 김정은 위원장을 다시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뭐 이에 따라서 연내 정상회담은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뭐 실제로 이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 그리고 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의 실무회담 개최가 좀 늦어지고 있어서 좀 아직 비핵화와 관련해서 계속 좀 북한과 미국의 좀 밀고 당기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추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근데 뭐 이게 지금 북미 관계가 항상 좀 확확 바뀌어가지고 아직 뭐 이렇다하게 뭐 결정이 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 볼튼 보좌관도 아마도라는 그 표현을 좀 넣어서, 네네, probably, 네, 이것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음,
그래서 폼페이오 장관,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이달 말에 그 북한의 고위급 회담을 열자고 제안을 한 바 있거든요. 그래서 회담이 열리고 나면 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힐 것 같다.
예, 예.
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잘 돌아가고 있는 건지 국민들은 그 부분을 궁금해합니다.
네, 근데 뭐 워낙 오랫동안 이 적대 국가로 지내다 보니까 이게 빠르게 뭐 진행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예. 이러다가 저 북미 정상회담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전에 있을 것이다.
네, 네네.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laughs> 미뤄지는 것은 아닌지 염려가 됩니다.
아, <laughs> 네, 그렇군요.
예,
일단 청취율이 잘 나오면은 대북 제재부터 해제가 되는 거니까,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이번에 그 청취율 조사 때 김용민의 정치쇼 말씀해 주시면은 이게 상당히 앞당겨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예.
이 국회 비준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laughs> 그렇지.
<laughs> 청취율이 높으면 가능한데.
청취율만 오르면 돼요.
<laughs> 네.
정치쇼 청취율. 예. 이진아님, 어, 지난주 다낭에서 어, 청취율 조사 전화 받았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다낭에서요?
예, 비싼 요금 내고 김용민의 정치쇼라고 이야기하니 아, 남편이 뭐하냐고 옆에서. <laughs> 예. 그래서 대북 제재 해제를 위해서 노력했다. 뭐 이렇게 또 얘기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네네. 아유, 그러셨군요.
김용민의 정치쇼 한마디 하면은 이 국가와 민족 공동체의 미래를 개척하는 거예요.
네. 너무 크게 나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민족 공동체까지 네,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민족의 명운이 걸린 일입니다.
네, 아, 명훈이 여기 청취율에.
예, <laughs> 명운까지. 예, 세게 갑시다.
네, 그렇군요.
예, 예.
아, 네네.
자, 이진아님 감사하고요. 자, 다음 소식은요.
네, 남북관계 소식이 많은데요. 이 개성공단 기업인들이 다음 주 방북한다라는 보도가 한국일보에서 나왔습니다.
어, 오늘 이면 머리 기사였어요.
네, 이 보도에 따르면 이 남북이 개성공단 기업인의 방문 및 이 시설 점검을 이달 말부터 사흘간 진행하기로 합의했다라고 하는데요.
음,
예, 진짜 이루어지면 이 개성공단 기업인의 방북이 공단 폐쇄 이후 이 년 팔 개월 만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이 시기는 아마 이달 삼십일 일부터 다음 달 이 일까지가 될 것 같다라고 하고요. 뭐 공단 시설 점검차 방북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뭐 이게 개성공단 재가동에 대한 사전 작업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하지만 정부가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데요. 이 정부 쪽은 일단 이 기업인의 시설 점검과 개성공단 재가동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음.
뭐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사실 개성공단 같은 경우에는 대북 제재와 별로 관계가 없는
뭐 거기서 핵을 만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예.
네. 뭐 그렇긴 한데 지금 이제 미국에서 좀 민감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우리 쪽에서는 뭐 개성공단 재가동을 직접 뭐 이렇게 언급할 수는 없는 거고.
음. 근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유엔 제재 중에는 현금을 북, 북한 땅에 가져가면 안 된다 이런 조항이 있는데 그렇다면은 현금이 아니라 현물을 주면 됩니다.
네네. 네.
예. 당장 그 북한에서는 주민들이 그 노동을 팔아서 돈을 번다고 생각하진 않는다고 하더군요. 관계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말이죠.
음.
국가와 당이 일을 맡겼기 때문에 행할 뿐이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데 반대급부로 국가와 당은 또 주민 생활을 책임지고 있단 말이죠.
네.
현금을 주면 도리어 거추장스러워한다는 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북한에서 원하는 다리를 놓아주던지 쌀이나 경공업 제품 등 북한이 필요한 물품을 주면 되는 것이고 뭐 쌀 갖고 핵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거 융통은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고 어, 이 이야기를 한 분이 어, 김진양 개성공단 공업지구 지원재단 이사장의 말이었습니다.
네네. 네.
예, 자 다음 소식은요.
네, 검찰이 사법농단 사건과 관련해서 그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예,
임종헌 전 차장은 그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벌어진 사법농단 의혹의 그 많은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인데요.
음,
뭐 그러다 보니까 이 지난주에 검찰이 네 차례 이 사람을 소환을 했는데, 어, 조사된 관련 혐의만 무려 사십여 가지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뭐 그중에서 이 검찰은 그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뭐 직권남용, 공무상 비밀 누설, 허위 공문서 작성, 국고손실 등의 법조항을 적용했는데, 뭐 대표적으로 임종헌 전 차장이 그 법원행정처 심의관을 시켜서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낸 민사소송에 개입한 의혹, 그리고 이 법관을 뒷조사해서 이른바 판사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혐의 등이 직권남용에 해당되고요.
예.
뭐 사법부 자료를 이 박근혜 정부 청와대에 전달한 것이 공무상 비밀 누설, 그리고 이 법원으로 내려진 공보관실 운영비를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비자금으로 조성한 것, 뭐 이런 것들이 뭐 국고손실 등이다라고는 것이 검찰의 판단입니다.
음.
이 수사가 절정으로 가고 있는데 이 더 주목되는 것은 이 구속영장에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공범으로 네, 기재가 돼 있습니다.
예. 공범으로 표시됐다. 그러면 뭐 임종헌에 이어서 양승태도 구속감이다라는 것이 검찰의 인식이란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곧 소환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검찰이 이 구속영장 어떻게 처리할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아니라 아, 법원이, 법원이 어떻게 처리할지, 영장을 집행할지 아니면 기각할지, 기각한다면 또 무슨 어, 논리로 기각할지 함께 또 지켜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법원은 또 어떻게 처리할지. 네. 네네. 신체의 자유에 대한 기본권을 <laughs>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얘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다음 소식은요.
네, 어제 논산에서 버스가 언덕 아래로 추락해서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이구, 버스가 추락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이구, 이런.
이 버스는 전라도 광주에서 출발해서 경기도 성남으로 가는 길이었는데요.
음.
운전자를 포함해서 열네 명이 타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고요.
어, 예, 예.
어제 저녁 여섯 시 반경에 사고가 났고 이 충남 논산시 채운면 천안 논산 고속도로 상행선 이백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어, 가드레일을 뚫고 오 미터 언덕 아래로 떨어져서 여성 한 분이 숨지고 열세 분이 부상을 당했는데 두 분은 크게 다쳤다라고 합니다.
아이고. 거기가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 정안 쪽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 언덕이 아주 높거든요.
네네.
예.
네, 이게 알려진 바에 따르면 플라스틱 원료 이십오 톤을 싣고 가던 트럭에서 이 물건이 떨어져가지고 이 물건을 피하려는 일 톤 트럭 차량이 차선을 급하게 옮겼고 그때 버스와 부딪혀서 버스가 네, 떨어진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예. 음. 네. 음. 어, 실제 정안 휴게소 인근에서 벌어진 사고네요.
네네.
예, 아, 아닌가요? 어, 아, 저 옛날 기사를 검색을 했네.
네, 어쨌든 지금 경찰과 소방당국은 승객 등을 상대로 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지점을 잘못 헤아렸습니다. 옛날 기사 보고 착각했는데 논산에서 있었던 일이네요.
네, 논산, 네, 채운면입니다.
논산이요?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짧게 소식 하나 더 짚어보죠.
네, 월급 이백만 원 이상을 받는 노동자의 비중이 처음으로 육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이 통계청 자료인데요.
예.
어, 이게 월 이백만 원 이상을 받는 임금 노동자 비중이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왔는데 이 전년에 비해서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이라고 하고 이 통계청에서는 최저임금 인상 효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예. 어떤 청취자분이 기각에 김용민의 정치쇼 청취율을 건다고 하셨는데 <laughs> 기각 가능성이 낮다는 얘기입니까?
네. <laughs> 네.
높다는 얘기입니까? 예.
뭐 높다고 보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예.
좋아해야 하는지 <laughs> 안 좋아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정상근 기자 수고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 부, 삼 부 삼변시대에서 올게요.